오늘 아침에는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봅니다. 여러분, 그 시므온이라는 얘기 들었어요. 시므온, 또 안나, 그 저기 누굽니까? 그저 이단으로 그 지금 돌아가셨죠? 이단이 하나 있어요. 그 사람이 자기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진 사람이 있어. 시므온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러나 참 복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아주 복 있는 사람. 다음 시간에 안나를 공부할 거예요. 시므온, 안나. 시몬이 아니라 시므온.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 동안에 항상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살아야겠다는 그 마음을 항상 간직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일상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나 주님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뿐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 모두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므온은 예루살렘에 살았습니다. 생후 40일 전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러니까 마리아가 자신의 정결례를 드리기 위해서 또 아들 예수님을, 그러니까 첫째는 주님께 드리는 그런, 이제 그래서 성전에 왔는데 시므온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성령께서 가서 예수님을 만나라 하는, 그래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천사가 아니면 환상이나 꿈이 아니라 계시가 아닌데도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그런데 구원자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구원자, 구원을 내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온데, 구원, 예수님이 구원이에요. 구원을 보았사온데 구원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창세기 49장 18절 보면 내가 주의 구원을 기다렸나이다. 그 무슨 얘기예요? 많은 구약의 대언자들은 메시아를 기다린 거예요. 구원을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시므온은 주의 구원을 봤다. 시편 50편 23절입니다. 찬양을 드리는 자에게는 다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자기 행실을 바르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로다. 우리는 구원을 봤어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건 아니지만 우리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봤어요. 그런데 그 구원은 요한복음 4장 22절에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에 경배하고 우리가 우리의 경배하는 것을 아노니 이는 구원이 어디 유대인에게서 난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다는 거, 구원자를 받다는 얘기예요. 시편 98편 3절입니다. 그분께서 이스라엘의 집을 향한 자신의 긍휼과 진리를 기억하셨으므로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사야에서도 나와 있어요. 주께서 모든 민족들의 눈에 자신의 거룩한 팔을 드러내셨으니 땅의 모든 끝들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로다. 마지막 천년왕국 때죠. 이런 구원자, 구원자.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예언됐어요. 누가복음 3장 6절이에요. 자, 25절 봅시다. 2장 25절. 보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시몬이 아니라 시므온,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더라. 성령님께서 그 위에 계시더라. 위로를 기다리는 거. 우리가 보혜사, 보혜사인데 위로자 그런 뜻인데, 그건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보혜사가 아니라 comforter. 보혜사라고 하는데, 보혜사라고 제가 말을 거꾸로 했어요. 우리는 comforter, 위로자를 기다립니다. 보혜사, 도우미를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근데 개역성경에 성령을 보혜사라고 하는데 보혜사가 아니라 위로자, comforter. 우리는 우리 안에 위로자가 되시잖아요. 성령께서 그 위에 계시더라. 그 위에 계시더라. 우리 안에 계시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그런데 우리 위에 계시더라. 그가 시므온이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어떻게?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응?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는 것이 성령님에 의해 그에게 계시됐더라. 무슨 얘기예요? 성령님이 말씀하시되 너는 죽음 그리스도를 꼭 보리라 그 얘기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음을 보지 아니라 성령님의 그에게 계시되었더라. 그가 성령을 힘입어 성전에 들어가니 마침 아이의 양친이, 부모가 이거 아니죠. 부모가 아니죠. 이따가 설명할게요. 아이의 양친이 그럼 뭐예요? 요셉과 마리아가 율법의 관례대로 아이에게 행하려고 아이 예수님을 데려옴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러니까 위로를 기다렸더라. 위로를, 아까 위로를 기다렸는데 개역성경에는 보혜사 아닙니다. 헬퍼, 도우미가 아니라 comforter, 위로를 기다리는 건데, 성령님께서도 구약에, 물론 신약 안에는 우리 안에 와서 내주하고 계시지만 성령님께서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떠나시기도 했어요. 구약 시대는. 근데 신약은 지금 항상 우리 안에 와 있는데, 그런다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안에 와 있습니다. 성령이 안에. 신약 시대에서도 성령이 자기들 안에 있었어요. 안에 있었는데 그 성령이 떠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1절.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께서, 이건 뭐 구약 대언자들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께서 했을 때, 구약 사람들 안에서도 성령이 안에 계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성령이 소멸치 않고 안에 계시는데 그들에게서는 구약은 성령이 떠났다. 그 속에 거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아까 누가복음 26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음을 보지 아니하라는 게 성령님에 의해 그에게 계시되었더라. 시므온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시므온은 그 아들이, 시므온의 아들이 바울의 스승 가말리엘이에요. 가말리엘. 그러니까 바울의 스승이 가말리엘, 가말리엘의 아버지가 시므온이었다. 대단한 사람이었다. 아까 의롭고 독실한 자였다. 근데 그가 성령을 힘입어 성전에 들어가니 성령께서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왜? 아이를 만나게 하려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려고. 예수님이 시므온을 만나러 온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셔서 아이의 양친이라고 그랬어요. 아이의 양친. 양친이면은 아까 요셉과 마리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에 시므온이 아이를 팔에 안고, 그러니까 아까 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정결례도 취하고 마리아는 또 첫 해를 주님께 드리는 그 예수님을 모시고 성전에 왔는데 성령이 야 가봐라 시므온한테 주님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아이 예수님을 데려오므로 이에 시므온이 아이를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예수님을 팔에 안고 주여라고 그러죠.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잖아요. 주여, 주여 예수님에게, 아이에게, 40일 된 아이에게 이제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이 평안히 떠나도록 하라 하소서. 내 이제 소원이 이루어졌다. 이게. 난 죽어도 원이 없다는 거예요. 죽어도 원이 없다는 거. 참. 왜? 부활을 알기 때문에. 부활을 알기 때문에. 베드로후서 1장 14절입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보여주신 것 같이, 베드로에게 보여준 것 같이 내가 머지않아 반드시 나의 이 장막을 벗어야 할 줄 알기 때문에. 우리도 알아요. 이 장막을 벗는 거 알아. 그러나 더 좋은 것은 뭐예요? 내가 죽지 않고 주님을 볼 수 있는 거. 여기는 뭐예요? 죽기 전에 지금 예수님을 직접 봤어요. 그랬을 때 네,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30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온데. 구원이란 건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말한다. 태어난 지 40일 된 우리 예수님을 성전에서 봤는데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봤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2장 3절 항상 얘기했죠. 성령으로 말하지 않은 자는 성령에 의하여 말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로 시인할 자가 없다. 성령을 입었기 때문에 주여라고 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 우리가 놀라운 사실이 뭐예요? 뭐 그냥 주여, 주여 그냥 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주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온데 그것은 만백성의 얼굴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자, 여기서 보니까 모든 백성이라고 그러네. 만백성. 이것은 이스라엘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백성이라가 아니라 만백성, 모든 백성. 그러니까 시므온은 벌써 이거 경륜을 한 거예요. 아, 이분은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 어린 양이구나. 이 앞에 시므온 말고 사가랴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우리 아들 요한이 할 일이 뭐예요? 우리의 원수를 갚아줄. 그러니까 로마군에서 우리를 압박과 소름에서 우리를 탈출시킬, 우리를 구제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유대인의 구원자로만 알았죠. 앞에 사가랴는. 근데 시므온은 달라요. 만백성의 얼굴 앞에 경륜을 아는 거예요. 경륜을 아는 거. 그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의 십자가 이런 것 가지고 그러니까 예언한 거예요. 이 속에 만백성의 얼굴 앞에 예비하셨다는 건 이방인들을 밝히는 빛이요. 놀랍게도 십자가 이후의 사건을 증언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밝히는 빛. 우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 이방인들에게는 빛이 되고 그 백성들에게는 영광이 되는 예수님. 그렇죠. 마지막 때, 천년왕국 때 만군의 주로 오실 예수님, 그분이 민족들의 머리가 되는 이스라엘. 또 우리는 뭐예요? 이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같은 몸이 되어서 온 우주를 통치하는 우리들. 요셉과 아이의 어머니는 그가 아이에 관하여 말한 그것들에 인하여 놀라워하더라. 아까 양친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요셉과 아이의 어머니. 여기는 아이의 아버지라고 안 했어요. 그냥 요셉이라고만 했어요.
그리고 마리아, 여기는 개역성경에는 그의 부모 그랬잖아요. 얼마나 킹제임스 성경이 정확해요. 여기 성경에서는 뭐예요? 지금 요셉과 누가 지금 의사죠? 의사입니다. 아버지 아니야. 그냥 요셉과 아이의 어머니는 그가 아이에 관하여 말한 그것들로 인해 놀라더라. 부모보다. 사실 마리아나 요셉은 몰라요. 이런 경륜을 모릅니다. 심지어 마리아는요, 당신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부활도 몰랐어요. 마리아가 부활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 입장에서는 답답했겠어. 당신의 어머니인데도, 육신의 어머니인데도 이런 경륜을 알지 못해. 그런데도 마리아가 하나님 어머니야? 응? 뭐예요? 무염시태, 죄 없이 태어난 사람이야? 응? 놀라워하더라. 하나님의 경륜을 잘 모르는 거예요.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고 아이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르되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고 다시 일어나게 하게. 넘어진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찔러요. 예수님을 찔러 죽여. 그러니까 모퉁이 돌, 돌에 걸려서 넘어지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넘어지 못하고 귀한 돌이 있어 지금 이 길에. 이 돌이 모퉁이 돌이 돼가지고 이렇게 상량 얹는다고 그러나 우리가 뭐 이렇게 건물을 치면은 그렇게 사각으로 딱 칠 때 그걸 이어주는 그 지지해주는 그 참 모퉁이 귀한 돌인데 그 돌을 갖다가 그냥 알아보지 못하니까 턱 가서 걸려 넘어져. 그냥 일반 돌인지 알고 넘어지게 하고 다시 일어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이제 뭐예요? 넘어진 이들이 이스라엘에 남은 자가 있잖아요. 로마서 13장에 보면 다시 이스라엘이 지금은 넘어진 상태예요. 예수님을 몰라봐. 근데 그들이 10처녀 중 5처녀. 그들은 다시 알아볼 겁니다. 세워졌으며 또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 세워졌나니. 예수님이 비방을 받아요. 예수님뿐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헤롯부터 시작해갖고 베드로, 또 뭐 야고보, 요한, 심지어 바울, 또 중세의 많은 크리스찬들, 우리 또한, 우리는 뭐 사실 뭐 비방받는 것도 없지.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워졌나니, 이런 얘기예요. 자, 아까 요셉과 아이의 어머니 놀랍니다. 놀라는데 지금 시므온이 말하는 건 뭐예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린 구원, 메시아, 이분을 내가 봤다. 40일 된 아기를 보고 그분은, 예수님은 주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의 얼굴 앞에 예비하신 건데, 세 번째, 이방인들을 밝히는 빛이다. 뭔 말인가 못 알아들을 거예요. 이방인들을 밝히는 빛이다. 그분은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이런 얘기를 쭉 하고 있어요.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하고, 아까 여기 했습니다. 아, 비방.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이스라엘의 실족하게 하는 돌이다. 거치는 반석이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몰라봤다. 몰라봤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수치와 모욕을 받는 형벌인데 예수님을 마귀 들렸다고 그러고 바알세붑이란 비방을 들었고 음행을 통해 예수님이 낫다고 그러고 조롱당한 거죠. 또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고 예수님이 비방을 하고 그랬다. 35절. 참으로 칼이 네 혼도 찔러 꿰뚫으리라. 이것은 많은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드러나게 하려 함이라. 뭔 말이에요? 참으로 칼. 이건 진짜 칼도 될 수도 있고 또 말씀이 검입니다. 칼이 네 혼도 찔러 꿰뚫으리라. 내 혼이라고 안 했네요. 마리아한테, 마리아에게 내 혼도 찔러 꿰뚫으리라. 그러면 뭐예요? 다른 사람들의 혼도 찔러 꿰뚫으는 거예요. 물론 창이 되어서 칼이 되어서 핍박도 받지만 또 하나 칼의 말씀이 되어서 말씀이 찔른단 말이에요. 말씀이 우리를 자꾸 찔러서 이것은 많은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드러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2절입니다. 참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자는 핍박을 받을 터이나, 이건 말 그대로 칼에 찔림을 당할 터이나, 많은 구약, 많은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 또 중세에 칼에 찔렸어. 그러나 또 하나는 뭐예요? 성령의 검으로, 성령의 검으로 우리를 혼과 골수, 관절 이걸 다 찌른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 37, 이제 7절, 이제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찔려 베드로와 나머지 사도들에게 이르되 사람들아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찔렸어. 우리가 어찌할까? 그러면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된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7장 54절, 그들이 이것을 듣고 마음이 상하여 그를 향해 이를 갈거늘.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자들이 마음을 막 찔렸단 말이에요. 마음이 상했단 말이에요. 이게 뭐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마리아의 혼도 꿰뚫리고 마리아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새롭게. 죽었을 때까지도 예수님의 부활을 어머니인데도 몰랐단 말이에요. 경륜에 대해서 몰랐단 말이에요. 말씀에 찔렸고 상했다. 어? 책망을 들은 적이 또 있어요. 예수님한테 여자요 그러잖아. 응? 응? 예수님을 낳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뭐예요? 선지자들 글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다시 배워야 하고 또 사도들의 증언을 통해서 자기 아들이, 자기 뱃속에서 나온 아들이 구원자라는 걸 믿어야 하는 거. 잠깐 찔렸다, 찔렸다. 마리아의 뭐예요? 똑같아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였어? 뭐 무염시태로 태어났어? 우리와 똑같아요. 우리와 같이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고 우리가 몰랐던 예수님을 주여 고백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혼이 꿰뚫려서 구원을 받았다. 또 하나는 뭐예요? 아, 예수님으로 위해서 우리가 혼도 찔린다. 더러는 여러분 예수님 믿으니까 가족 간에도 분쟁이 있기도 하고, 응? 또 잘 믿으려고 했더니 너만 예수 믿냐? 우리 킹제임스 성경을 또 봤더니 뭐 이상하게 킹제임스 성경을 또 이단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덜 떨어진 사람들이. 그런 찔림들. 어떤 면에서는 칼이 비수가 돼서 오기도 하고 어쩔 때는 성령의 말씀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온전케 한다. 오늘 뭐예요? 복 있는 자 시므온, 시므온. 그 앞에 사가랴와는 또 격이 틀리죠. 시므온은 아까 다가올 세대 이방인들의 구원까지도 알아보는 그런 참 복 있는 사람이에요. 내일은 이제 마지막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보면서 안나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